아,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도 산림기술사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백삼십일 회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백삼십일 회 논술입니다. 논술은 이 점 오 장에서 삼 점 오 장을 써줘야 됩니다. 아, 논술에서 아, 나 큰일 났네, 이거 골라야 선, 선택을 했는데 쓸 게 머릿속에 떠오르지 않, 않네. 그럴 땐 최소한 일 점 오 장에서 두 장을 써줘야 되고요. 어, 그리고 보통은 이 점 오 장에서 삼 점 오 장을 써줍니다. 오십 점, 오십오 점대에 들어가신 분들은. 어, 그리고, 어, 다른 것이 일 점 오 장, 이 장이니까 분량을 채워야 돼. 요번, 요것은 내가 많이 하는 거야. 그럴 때는 삼 점 오 장까지도 쓰는 사람이 있죠. 어, 그래서 다, 점, 점수를 많이 받는 경우도, 어, 실제 경험을 제가 했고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논술에서 이번에는 약 네 장에 대해서, 어, 다, 네 장 정도 답안을 작성했습니다. 이번 백삼십일 회 문제는, 어, 공법에 대한 문제, 공종에 대한 문제, 어, 현장감 있는 문제, 아, 이런 것들이 다수 출제가 되었습니다. 음, 이 요번, 어, 지금, 어, 영상으로 올리는 것도 역시, 예, 공종 공법에 대한 문제입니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예, 산림청에서 제시한 임도 구조물 표준도 내 배수관 괄호 열고 파형강관 천 밀리미터 콤마 찍고 T 두께는 이 점 칠 밀리미터 매설 표준 단면도를 작성하고 관매설 시공 요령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아, 문제가, 아, 긴 것 같지만, 어, 뜯어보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간단합니다. 도면을 그리고 관매설 설명을 해봐라, 그 뜻입니다. 답 일. 배수관 괄호 열고 파형강관 천 밀리미터 T 두께는 이 점 칠 밀리미터 가로 닫고 매설 표준 단면도. 어, 위에 도면이 평면도이고 밑에 도면이 정면도입니다. 자, 배수관에 대해서 시공하는 것을 그림을 그려봐라 이 뜻이죠. 그럴 때는 평면도, 하늘에서 내려봤을 때의 배수관이 어떤가, 모양이. 배수관이 평면도가, 아, 위에서 볼 때는 저렇게 날개벽이, 어, 날개벽이 자, 배수관, 어, 평면도를 보면, 어, 평면도 날개벽이 있습니다. 음, 제가 볼펜을 갖고 오느냐고요. 자, 평면도 날개벽이 위에서, 위에서 하늘에서 내려본 것입니다. 그럼 배수관 날개벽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구조가 되어 있죠. 위에서 내려볼 때 배수관 날개벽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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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크리트로 타설되어 있습니다. 현장에서 많이 하신 분들은 알 수 있는데 우리가 비전공하신 분들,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지금 지칭을 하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정면도입니다. 정면도일 때는 이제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수평으로 된 부분이 정면도에 볼 때 이 부분이 되는 것이고, 왼쪽 날개가 이 부분이 되는 것이고, 오른쪽 날개가 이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됩니까? 그리고 배수관이 이렇게 천 밀리미터가 되어 있습니다. 천이라고 써 있죠. 그리고 배수관이 요 부분에, 날개벽의 요 부분에 위에서 볼 땐 배수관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자, 보이십니까? 그리고 배수관 밑에는 기초 잡석을 갖다가 다지고요. 수평을 유지하고, 어, 그리고, 어, 밑으로 내려앉는 침식을 방지하기 위해서 잡, 기초 잡석을 깔고, 어, 다짐을 한다. 이런 그림을 그려 넣어야 되겠죠. 그리고 천 밀리미터인데 천 밀리미터는 밑에 밑바닥하고 일치가 되게, 에, 들어간다. 이런 그림을 갖다가 그려야지 점수가 나오는 것입니다. 자, 또한 배수관의, 아, 아까 전장에서는 평면도와 정면도를 봤는데요. 이것은 측면도입니다. 배수관을 갖다가 옆에서 볼 때 어떻게 되어 있냐. 그럼 기초 잡석 다짐이 이렇게 있고, 배수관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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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어깨 부분입니다. 어깨. 그리고 이게 날개벽 부분이죠. 날개벽. 이게 어깨 몸체 부분입니다. 자, 날개벽이, 예, 이제 이렇게 사각으로 나왔는데, 이제 요거 일 미터가 되고요. 날개벽의 두께가 천 밀리미터일 때, 어, 이십오 센티미터가 두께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답안을 작성할 때 이런 수치를 써놓으면은 더, 어, 고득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날개벽의, 어, 낮은 부분의 높이는, 어, 팔십 센티미터에다가 이백오십이니까 일 미터 오다. 일 미터 오 센티미터이다. 날개벽의 낮은 부분의 높이는 일 미터 오다. 수치를 써주게 되면 더 높은 점수를 받는 것입니다. 천 밀리미터 관일 때의, 에, 측면도를 보게 되면, 어, 천 밀리미터 관은 측면도에서 볼 때 기초 잡석의, 에, 폭이 일 점 이오 미터이다. 일 점 이오 미터이다. 자, 이 번 관매설 시공요령. 자, 이제 도면을, 어, 평면도, 정면도, 측면도를 그리고 설명했으니까 답안에서 이제 물어본 것 중에서 일은 끝났죠. 두 번째는 그러면, 어, 관매설 시공 요령에 대해서 설명하라 그랬으니까는 대제목 이 번을 관매설 시공 요령 그래서 적어야 되겠죠.
자, 관매설 시공 요령 일. 배수구의 통수 단면은 백년 빈도 확률 강우량과 키워드입니다. 홍수 도달 시간을 이용한 합리식으로 계산된 키워드입니다. 합리식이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합리식으로 계산된 최도 홍, 최대 홍수 유량의 일 점 이 배 이상으로 설치한다. 키워드입니다. 지금 세 줄은 반드시 써넣어야 되죠. 배수관을 설계할 때는 또 시공할 때는 배수관은 배수관의 통수 단면적은 그러니까 천 밀리미터 관이냐 팔백 밀리미터 관이냐 육백 밀리미터 관이냐 이런 배수구의 통수 단면적, 또 박스를 시공해야 되느냐 이럴 때에 음, 배수구의 통수 단면은 백년 빈도 강우량과 키워드입니다. 홍수 도달 시간을 이용한 합리식으로 계산된, 무슨 식? 합리식입니다. 반드시 합리식이 들어가야 됩니다. 계산된 최대 홍수유량의 일 점 이 배 이상으로 설치하되 경사가 급한 계곡은 유속 등을 감안하여 충분한 규격으로 반영한다. 이. 절토면 쪽을 기슬 끝에서 수직으로 터파기하여 훼손을 최소화한다. 예, <clears throat> 현장에서 어, 배수관을 묻다 보면은 배수관 날개벽을 천 밀리미터 묻는다. 그러면 이제 그 최소한의 에, 유역, 어, 집수되는 부분, 그리고 측구에서 어, 들어오는 물을, 유량을 받아주는 부분, 집수하는 부분, 이런 부분을 시공하는데, 아, 불필요하게 산림훼손을 넓게 하는 경우가 있어서 감리하는 분, 하는 사람들이 현장에 가게 되면 시공자가, 아, 좀 경험이 없다든가, 또 현장 대리인이 어, 아직 어, 연차가 오래되지 않은 사람이라든가, 산림토목을 많이 해보지 않았다든가, 그럴 경우에, 어, 이런 일이 왕왕, 음, 발생됩니다. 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집, 어, 배수관을, 배수관을 갖다가 부설할 때는 산림훼손을 최소화한다. 이렇게 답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삼 번 바닥 기초는 파형, 파형 강관 시공 시 양질의 토사로 충분히 투입하여 다짐 후 설치한다. 파형 강관을 이제 현장에서 이제 시공, 이제 부설할 때, 어, 감리원은 시공사의 현장 대리인이 이제 전화를 유선을 하죠. 어, 무슨 무슨, 어, 감리원님, 관면님, 감리원님 또는 무슨 무슨 소장님 뭐 이렇게 전화가 옵니다. 왜, 왜, 왜 전화했어요? 그러면 아, 뭐, 뭐 영월군 중동면 뭐 직동리에 에, 우리 간선님도 하는데 오늘 파형강간을 갖다가 아, 네 개소를 갖다가 부설합니다. 나와서 지도해 주시죠. 그러면 이제 현장에 나갑니다. 감리가.
가게 되면 이제 어떤 일이 있냐면은 별, 어, 그런 일 별로 없는데 왕왕 가끔 있습니다. 파형 강관을 묻는데 밑에 양토, 사질 양토 또는 양토로 이렇게 어, 메우기를 한 다음에 고르기를 하고 다짐을 한 다음에 파형 강관을 부설해야 되는데 어떤 데는 자갈이 들어가고 큰 돌멩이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 그렇게, 그렇게 한 다음에 파형 강관을 부설하고 위에 복토를 하고 나중에 어, 중형 차들이 댕기고 목재 실은 차들이 댕기게 되면 파형 강관이 훼손, 또 깨짐, 균열, 어, 그런 현상이 나타나니까 파형 강관을 묻을 때는 밑에 묻는 부분 밑에다가 항상 사질 양토 또는 양질의 토, 어, 저 흙을 갖다가 넣은 다음에 다진 다음에 파형 강관을 묻는다, 부설한다, 그 뜻입니다. 중요합니다. 사 번 콘크리트 흉관 사용 시는 충분히 다짐 후 기초 콘크리트와 관 보호 및 이음 고정을 위한 관의 양쪽 외측벽을 콘크리트 십오 내지 이십 센티미터 두께로 고정해서 설치한다. 콘크리트 흉관 사용할 때 그렇, 어, 그렇습니다. 콘크리트 사-, 흉관 사용할 때는, 어, 십오 내지 이십 센티미터 두께로 갖다 고정 설치, 양측에 고정을 해야 됩니다. 오 번 배수관 길이는 유출구 성토서면 끝 지반선상에 설치되도록 충분하게 반영한다. 괄호 열고 유출부 처리가 적어짐, 성토면의 기울기를 완화시키고 대피소 역할을 하며 사토장 역할을 한다. 큰 삼 번 현지에 알맞은 시공. 어, 반가로 일. 현지 여건에 따라 감독관의, 감독관과 협의 후에 물량의 변동 없이 현지에 맞게 시공할 수 있다. 어, 설계 변경 여건이 있는지 본다 이겁니다. 두 번째, 유입구 날개벽 시공이 어려울 경우 돌쌓기 등으로 대체하여 본래의 기능을 유지하도록 대체할 수 있다. 유입구 날개벽 시공이 어려울 때가 있죠. 뭐 유입구에 암이 있다든가 경암이 있다든가, 아, 또 할 수 없이 유입구가 좀 좁다든가, 아, 유입구의 모양 상태가 불, 어, 불규칙한다든가, 뭐 정사각형, 직사각형이 아니라든가, 그럴 때는 돌쌓기 등으로, 어, 날개벽을 갖다가 대신 돌쌓기 등으로 대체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삼 번 어, 배수관 오타 나왔습니다. 배수관 유입구 시공 시 임도폭을 축소하여 시공하여서는 안 된다. 배수관 유입할 때 에, 집수정, 집수구, 식구로부터 어, 성토면 쪽으로 넘어내서 배수관을 부설한다든가, 또 배수관을 갖다가 산 쪽으로, 절토면 쪽으로, 집수정 쪽으로 넘어 들여서 어, 배수관을 부설한 다음에 그, 그 임도의 에, 선형에 맞게 에, 임도를 하다 보면 임도 폭이 좁거나 임도가 아, 휘어지는, 굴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런 것이 왕왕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리하신 분들은 현장에 가서 시공하시는 분들한테, 아, 여기 배수관 묻을 때 여기 작업 임도니까 여기 임도 폭이 삼 점 오 미터 뿐이 안 되니까 배수관 묻을 때 이런 지금 얘기한 설명한 것처럼 배수관, 어, 임도 폭이 좁아지지 않도록 배수관의 길이를 적이 조정해서 유입구와 유출구, 절토면과 성토면 쪽에 배수관 길이를 적당히 입혀서 임도 폭이, 어, 좁아지지 않게 잘 시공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항상 나가서 누누이 설명을 하고 감리 지도를 해야 되는 것이죠. 사 번. 계류폭이 넓을 경우 유입구 날개벽을 사십오 도 이상으로 펼쳐 돌쌓기와 연결하여 원활한 계류수 유입이 되도록 한다. 오 번. 기초 잡석은 다짐품이 포함되어야 한다. 당연한 것입니다. 큰 사 번, 이제 대제목 사 번입니다. 그러면 배수관 시공 시 유의사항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이런 답안을 작성을 해야지 점수를 많이 받는 것입니다. 한 문제 이십오 점 만점에 십육 점, 십칠 점을 받을 때 지금 본 영상처럼 사 번처럼 배수관 시공 시 유의사항 그래갖고 요거를, 어, 한 열여덟 줄 정도 써주게 되면 점수가 많이 나오는 것입니다. 일 번 터파기 바닥은 소정의 경사가 되게 하고, 터파기 바닥은 경사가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지반이 연약한 경우 소정의 재료를 치환하거나, 지반이 연약할 때, 에, 그런 토사를 갖다가, 아, 마사토를 점질토를 마사토로, 어, 그리고 뭐 사토를 갖다가 마사토를 갖다가 양토로 이렇게 치환하거나, 잡석 쌓기, 버림 콘크리트 타설 등 현장 여건에 맞는 공법으로, 공법으로 침하에 대비하여야 하며, 침하, 눌러 앉는 것입니다. 대비하여야 하며 바닥은 잘 다져서 관부설 후 부등 침하가 생기지 않도록 한다. 이 키워드입니다. 바닥은 잘 다져서 관부설 후 부등 침하가 생기지 않도록 한다. 내려앉는다 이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 번 배수관은 설계도서 또는 현장 감독관이 지시한 경사에 정확히 맞도록 하여 하류 측 또는 낮은 쪽에서부터 설치하여야 한다. 삼 번 배수관은 기초 및 다음 이음관과 밀착이 되도록 하고 서로 어긋나지 않도록 한다. 사 번 관 부설이 완료되면 현장 감독관이 부설 상태를 확인한 후 되메우기를 시행. 이제 관을 부설된 다음에 전화를 하게 되면 감, 감리원이 공사감독관하고 현장에 나가서 보죠. 아, 이게 터파기를 해놨는데 관을 갖다가 이제 부설해도 되겠구나. 아니면 현장 나가서 저 돌멩이 좀 치우세요. 경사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경사가 너무 센 거 아니에요? 아, 점질 양토, 사질 양토를 메워야 되는데 너무 점질토를 둔 거 아닙니까? 너무 사토가 아닙니까? 이제 그렇게, 에, 확인을 한 다음에, 아, 괜찮습니까? 괜찮네요. 그럼 배수관을 부설하세요. 그런, 그런 다음에 배수관을 부설하는 것이, 어, 정석입니다.
어, 오 번 대메우기 재료는 쌓기 재료와 동등한 것으로 사용하며 돌 등이 섞여 배수관에 집중 하중을 받지 않도록 해야 된다. 아까 비슷한 얘기죠. 그리고 큰 오 번입니다. 결론을 내줘야지 점수가 많이 나오죠. 큰 오 번 결론. 임도 시공 시 배수관 부설은 유수의 물빠짐과 관계되므로 임도 기능의 유지를 원활하게 하고 집중호우 시 수해 피해가 없도록 하며 환경, 환경 친화적인 시공이 되도록 한다. 이렇게 답안을 네 장을 작성을 해봤습니다. 이 본 백삼십일 회 논술 문제, 어, 배수관에 관한 문제, 어, 요것은, 어, 제가 이제 백삼십일 회 답안집을 작성을 완료했는데요. 열흘간에 걸쳐서, 어, 문제를 써주고 바로 밑에는 출제가 어디서 나왔는지, 어, 요 문제는 이제 임도기술교본, 산림청에서 작성한 임도기술교본에서 나왔습니다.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답안에는 항상 문제 다음에 출제가 어디 나와서 어디서 나왔는지 써줘서 수험생들이 공부할 때, 아, 아, 요번 백삼십일에서는 어, 이렇게 여섯 군데에서 출제가 되었구나. 이렇게 교재는 세 군데, 아, 참고 서류는 산림청의 임도기술교본에서 두 문제가 나왔구나. 산림청의 뭐 사방기술교본에서 세 문제가 나왔구나. 지속가능한 산림자원 관리 지침에서 두 문제가 나왔구나. 산림자원조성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서 한 문제가 나왔구나. 이렇게 산림정책학에서 두 문제가 나왔구나. 수목생리에서 세 문제가 나왔구나. 이런 식으로 제가 문제 바로 밑에 출제가 어디서 되었는지 명시해서 수험생들이 답안 작성 요령과 그리고 공부를 해야 될 그런 자료들이 어디에 있는지를 명시해서, 어, 수험생들이 빨리빨리 공부할 때 자료를 갖다가 확보하고 찾을 수 있도록 그렇게 답안을 작성할 때 노력을 하였습니다. 어, 여러분들 시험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번에는 백삼십일 회 금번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오일 토요일 날 있은 어, 제백삼십일 회 필기시험에서 논술 문제, 산림청에서 제시한 임도 구조물 표준도내 배수관 매설 표준 단면도를 작성하고 관매설 시공 요령에 대하여 설명하시오라는 문제를 가지고 답안을 작성했는데, 이 본 문제는 임도기술교본 산림청에서 발간한 것에, 에, 발간한 것과 제 경험과 그리고 천 밀리미터 제가 갖고 있는 천 밀리미터 어, 배수관, 어, 상세도, 작업 지시도, 어, 그런 도면에서 제가 발췌해서 답안을 작성해 봤습니다. 이 문제는 특히 유의해야 될 것이, 여러분들이 현장감 있다고 잘한다고 쓰지 말고 이 문제에서 제시한 것이 뭡니까? 산림청에서 제시한 임도 구조물 표준도 내 배수관 부설입니다.
산림청에서 제시한 임도 구조물 표준도내. 그러니까 산림청에서 만드는 임도기술 교본에 나와 있는 그 배수관 부설을 가지고 정석으로 답을 작성하라. 아, 그 뜻이죠. 현장에서 많이 한다고 해서 막 작성하지 말고 이 이제 문제를 콕 찍어줬습니다. 산림청에서 제시한 임도구조물 표준도내, 이것은 산림청에서 제본한 임도기술 교본을 너희들이 공부를 했느냐, 이걸 물어보는 것입니다. 아, 이해가 되십니까? 아, 이번 시간에는 백삼십일 회 필기시험에서 논술, 어, 임도 배수관 부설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